안녕하세요, 이현우입니다. 오늘은 학교 또, 학교에 또 가는 브이로그. 학교 왜 가야 되지? 아, 이제 이거 영상을 언제 올릴지 정했고요. 언제 올릴 거냐면 바로 화요일 또 화금에 올릴 거예요. 몇 시에 올라가려면은 일곱 시 넘어서 올라갈 거예요. 그래서 저희 옆집 동생을 모, 모셨습니다. 인사해.
안녕하세요.
응. 아니, 아니, 다음에는 제 친구랑 가본다 했는데, 이하 안 보신 분, 이하. 이하 안, 보, 이하 안 봤으면 빨리 당장 봐요. <laughs> 지금은 보지 말고 끝나, 이거 끝나고 보세요. 와. 학교는 왜 가야 될까요? 그치? 어, 비둘기 때예요.
와, 고양이다, 고양이 비둘기.
어, 안 보이고. 비둘기 때를 달려.
야, 야옹이도 있어, 야옹이.
무서워. 비둘기들이 갑자기.
아, 저기 다 보였다, 여기.
어쨌든 빨리 가볼게요.
어, 무서워. 이번엔 저거 내가 할래.
어. 아니, 저는 왜 편집을 왜 제가 해야 될까요? 너가 해주라. 야, 편집을 못하신 분은 여기서 하면 돼요.
나 못해.
편집으로 냅둬놓는데 <laughs> 이렇게 하면 아직 안 보이지만 편집으로 하면 냅두면 돼. 이제 여러분 기다려보세요. 하나, 둘, 셋. 오! 도라로방이 있는 곳으로 순간이동 완료. 가자. 뭐, 일로 갈 거야?
응?
아, 뭐야. 아휴.
자리가 바뀌었어.
아, 자리가 바뀌었네. 가자. 근데 너가 예전에 여기 아니었어?
아닌데? 나 여기 없는데?
아, 그래? 지금 이거 그립톡이 있어서 찍기가 편한 거지? 그립톡 없었으면 계속 폰 떨어뜨렸을 거예요, 제가. <laughs> 잠시만요. 하나, 둘, 셋, 뻥! 나타났습니다, 다시. 짜잔. <laughs> 얼굴이 자주 안 나와요, 얘. 빨리 와. 너 얼굴 좀 봐야 해. 어쨌든 모자이크 할 거니까 괜찮아. 남은, 아, 은행잎 발걸음으로 갈게요.
은행이 안 밟아. 으아!
아니, 어제 그 글씨가, 이하에서 글씨가 좀 흘렸잖아요.
이제
그거 그냥 마음대로 <laughs> 적었어요. 그래서 그럴 거예요. 어, 맞아. 진짜. 아무, 이하, 이하랑 일화를 안 보신 분은 이거 끝나고 보시죠!
네 시간 남으면
짜잔. 짜잔, 짜잔! 하는 줄 알아요? 그냥 하고 싶었어요. <laughs> 아니, 저는 학교에 가면은 그림을 그려요.
그림을 잘 그려요.
어, 맞아요. 제가 그림을 잘 그리고 만들기도 잘해요. 근데 지금 빗방, 비가 좀 오긴 해요. 근데 이 정도면 좀 괜찮죠? 응. 그러니까 내 얼굴 좀 뻥크다. <laughs> 자, 여러분, 여기 지나볼게요. 하나, 둘, 셋.
셋!
오!
근데 진짜 오랜만에.
등장. 등장.
안 돼. 안 돼.
안 돼, 너 얼굴 자주 나와야 해. 얘가, 자기, 얘, 제가 편집을 안 하고 모자이크 안 할 거예요. 편집 안 하고 모자이크 안 할 거예요. 어때요? 얼굴 자, 얼굴 볼 수 있으니까 좋죠? 이 영상이 좋아요, 좋아요가 십이 넘으면 얼굴 공개합니다. 자, 이 영상에 좋아요가 열 개가 넘으면은 이 제 옆집 동생 얼굴, 얼공합니다.
또 잘해.
알겠죠?
예, 칠, 스, 마라카, 쏠, 쏠.
와, 학교 가기 겁나 싫어. 그치만 학교 가면 좋은 점, 만화 그릴 수, 만화를 그릴 수 있다.
하나, 스치로 해야.
아휴, 근데 얘 몇 학년인 줄 알아요?
어.
얘?
한
일 학년이에요. 아휴. 벌써 삼 화인가요? 일 화 올렸고 이 화 올렸고. 어, 벌써 삼 화군. 금요일날 올릴게요, 이거. 알겠죠, 여러분? 이거 금요일날 올릴게요. 자, 또 하나, 둘, 셋, 셋 마법으로. 하나,
둘, 셋.
셋.
어, 저기 친구 있다.
오! 지름길로 갈게요. 잠시만요. 다시 시작.
다리가 또 막혔어.
아, 자리 좀 그만 바꾸면 좋겠네요.
이거, 이거 또 링글링글해.
지금 비가 와요, 여러분. 어? 어, 여러분, 여기 무인 수영장이 생-, 무인 수영장. 좀 빨리 가볼게요.
이상하고? 아, 왜 또 자리 바뀌냐고.
아, 그러게. 어, 김영성이다.
하나가.
일단 빨리 가자. 갑자기 말이 없어졌어.
응?
갑자기 말이 없어졌어. 그렇지 않아?
그러게.
근데 저 아줌마 맨날 보는 거 같지 않아?
누구 아프고?
지금 다 말을 안 하겠습니다.
아, 안 하네? 뭐야, 이거 뭐야?
아, 그냥 말할게요. 그냥 말을 할게요. 발만 보여드릴게요. 학교 벌써, 오! 벽화. 예쁘죠? 파인애플 같다. 맛있겠다. <laughs> 사, 사진 찍어줄까? 서. 오케이. 아, 학교 벌써 다 왔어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.